자, 헌터의 추천 계열과 스킬 트리입니다. 추천 계열은 아이브와 알인데요. 일단 스킬 중에 라브리프도 있긴 한데 주력 스킬들이 전부 다 아이브와 알이기 때문에 두 개 계열만 맞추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여유 되시면 세 개 계열 맞추셔도 되지만은 두 개 계열로 그냥 올인하셔도 상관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스킬 트리입니다. 우선 사냥 스킬인데요. 사냥 스킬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냥 스킬의 첫 번째는 우직한 칼날 바람. 자, 두 번째는 화살 분출. 세 번째는 바람의 의지입니다. 이 바람의 의지 같은 경우는 심화를 킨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네 번째는 바람을 타는 깃. 다섯 번째는 바람 모아쏘기입니다. 자, 여섯 번째 스킬이 하나 있는데 여섯 번째 스킬이 회전하는 화살입니다. 이 회전하는 화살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세요. 그러니까 몬스터가 좀 빡세거나 내가 좀 고투력 사냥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회전하는 화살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몬스터가 one shot one kill이 나는 경우는 이 회전하는 화살 자리에 만개 사격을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데미지가 약한 대신에 좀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one shot one kill은 만개 사격, 좀 빡센 몬스터는 회전하는 화살, 이렇게 두 개만 swap을 사용을 하시면 사냥 스킬은 끝입니다. 자, 두 번째 피브이피 스킬 트리입니다. 이번에 좀 변동이 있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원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포지셔닝을 할 수 있는 단명의 질풍, 그리고 두 번째는 바람의 의지입니다. 바람의 의지 같은 경우는 심화를 킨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화살 분출. 자, 네 번째는 우직한 칼날 바람을 쓰고 있고요. 자, 다섯 번째는 단명의 질풍을 한 번 더 썼습니다. 헌터 같은 경우, 헌터 같은 경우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무빙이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단명의 질풍을 한 번 더 넣었고요. 여섯 번째는 주력 딜링기인 바람을 타는 깃, 그리고 무적 기술인 회피 폭발 사격을 일곱 번째 넣었습니다. 자, 마지막 힐까지 사용을 했고요. 일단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무빙을 중요시했다 보시면 됩니다. 뭐 단명의 질풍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 그리고 바람의 의지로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스킬 일부러 두 개를 붙여놨기 때문에 요 스킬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포지션 잘 하시기 바라고요. 무적 같은 경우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이 무적 스킬 같은 경우는 심화를 끈 상태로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 회피 폭발 사격 같은 경우는 심화를 킨 상태로 사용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내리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 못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심화를 끈 상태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피브이피 스킬 트리도 끝입니다. 이 하나로 뭐 투기장, 태양의 전장, 뭐 필드 피브이피 전부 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월드보스입니다. 이번에 헌터가 월드보스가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스킬은 우직한 칼날 바람, 그리고 화살 분출, 세 번째 바람의 의지, 바람의 의지도 심화를 킨 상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단명의 질풍, 다섯 번째는 바람을 타는 기, 마지막 힐까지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끝입니다. 요, 요 정도 사용하니까 지금 자작급 캐릭이 한 오십 등까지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월보 딜도 좋아졌기 때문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사냥 스킬 트리 그리고 피브이피 월드보스 스킬 트리는 끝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